템포를 이런 거는 이걸 입고 몸이 너무 앞으로 온 상태에서 이렇게 간 거야. 어느 순간에 이렇게.
네.
이게 아니고, 자, 내 몸의 중심 봐봐.
네.
몸의 중심이 이렇게 낮춰져 있어요.
네.
그리고 돌아오면서 여기서 천골 느낀다 그랬잖아.
네.
느끼고 딱 끝나는 이 순간.
네.
자, 끝나는 이 순간. 끝나는 순간에 내릴 때 내 몸도 같이 같이 내려갔다가 같이 왔다가 같이 갔다가 같이 왔다가 이렇게 같이 갔다가 같이 왔다가 같이 갔다가 같이 왔다를 해야 되잖아.
네. 네. 예.
근데 하다가 어느 순간 계속 앞에만 있는 거야. 몸은 안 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바뀌어.
예.
이해되세요?
네.
느낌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예.
그러면 같이 분명히 같이 갔으면 같이 왔다가 같이 갔으면 같이 왔다가를 반복해야 되는데.
네.
선생님 계속 해보세요. 자세 찍어서 보여드릴게.
아, 나 들어가면 안 돼.
아니, 들어가도 상관없어.
괜찮으세요?
응.
네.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 안 돼. 같이 갖고 올라와야 돼.
네. 뭐 풀어줄게요.
자, 힘 빼봐요.
선생님이 요가 할 때 그 어깨를 내리면 그렇게 하면 그죠?
자, 여기서 이 천골 뼈 뼈. 자, 다시 봐봐. 이렇게 돌아와서 이 천골 뼈, 자, 이 천골 뼈가 지나면서
계속 이렇게잖아.
이 뼈를 딱 끝나면서 여기. 자, 여기가 내 몸의 중심으로 딱 갖고 온 거야. 여기서 같이 내려,
어때요?
훨씬 좋아졌어.
올라와.
자연스럽고 부드럽고요.
빼고 요 순간, 뼈에서 딱 끝나는 이 순간, 요때 같이 내려가.
대답을 해줘야 돼.
팔을 뻗어요, 뻗어.
날카로워요?
팔을 뻗으면서 같이 내려가고 올라오고 여기서.
아니요, 날카로운 거 많이 없어졌어요.